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먼저 한번 볶고 그 다음 넣으시는 이유 여쭤봐도 되나요?
아, 온도 너무 급격, 급격하게 내려가니까.
아,
한꺼번에 넣으면 아무리 큰 솥이라도 온도가 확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물이 또, 또, 또 나오니까 조금씩 넣는 거 일부러.
아, 나눠가지고 우리는 그냥 저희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다 넣고 이렇게.
네. 한꺼번에 넣으면 이제 삶아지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령이 고기를 너무 바싹 튀겼나 싶을 정도 튀겨버려야 돼. 그런 다음에 채소 넣고 여러 가지 넣으면 다시 물 생겨서 그 튀겨졌던 거에서 고소한 맛이 쑥 나와요.
네. 음. 이런 게 이런 게 또 꿀, 저희한테는 꿀팁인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일단 고기 볶을 때는 수분을 빨리 날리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어, 군부대 백이, 군부대 백종원이 진짜 배우고 있네.
<laughs> 옆에서 많이 배우고 있잖아.
리얼 백한테.
뭐?
어, 그거 비싼 건데?
뭐라고?
잘 안 썰리는데?
괜찮아?
네. 네.
잘하네.
근데 이런, 이런 거는 흐물흐물 거려가지고 잘 안 가지네.
어, 그러니까 이거를 너 눕히지 말고 다 이렇게 세워.
몰라. 오케이, 오케이.
마, 마치 한, 어, 하나 마냥.
겹쳐서.
어.
돌려, 어. 와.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와.
응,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 세워서, 아우, 눈이, 어우, 씨.
아, 눈 너무 매워. 계속 울고 있어, 지금.
응. 세워. 세워.
아.
오, 장난 아니다.
아. 혼자 계속 눈물 연기하고 있었어.
아.
급병관님, 급병관님 일로 와봐요.
네.
못하시면 안 됩니다.
색깔.
아! 네.
색깔 봤어요?
네.
봤어요? 색깔? 야, 백종원 일로 와. 야, 백종원 일로 와.
<laughs>
색깔 봤지?
아, 계속 계속 볶으신 거죠, 그냥.
야,
네, 계속
네.
이렇게 해도 이따가 뿌려보면
계속 그냥 계속 볶아야 돼요. 계속.
땀, 땀 나실 정도로 그냥 볶으면 될 것 같은데.
네, 땀 보이시죠? 계속 그냥.
네.
병사들이 오징어를 별로 안 좋아한다는데.
오징어 요리.
네.
국물 좀 너무 많고 똑같은 양념, 이렇게 똑같은 양념.
국물 흥건한 오징어 국인지 찌개인지 모르는 오징어 볶음 나오지. 그거 봐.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불맛 나는 거 하면 괜찮지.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막 화유도 엄청 많이 들여오고 향미유들을 엄청 많이 들여와 봤어요. 막 그런데도 사실
네.
완전 밖에서 파는 그 불맛 나는 그런 거를 못 하다 보니까 오시면 그래도 막 그런 것 좀 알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혹시 불만 낼까 싶어서 대형 토치 가져.
와, 이거
이게 토치예요.
이 정도면 화염방사기 아니냐?
불맛 내는 건가요?
네.
아.
자,
네. 완전
어, 섹시백 타임이다. 삐지 깔아, 삐지, 삐지.
고추.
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저기에다가 불 붙여. 저, 그 쪽에.
네. 네.
이거 봐야 돼.
아, 방사기. 겁먹지 말고.
와우.
와우.
어.
불맛, 불맛. 물, 물 좀 한 대접만 줘.
물?
더 위에.
물?
와!
아.
언제 봐도 매력 있네 그 사나이, 그 사나이 내 마음을 몰라주네.
어.
뜨거워진 내 마음을 고백할까.
알았어? 한 번만 더.
하고.
자.
불나던.
아.
형, 기름 조심하, 기름 조심.
사줄까? 사주면 쓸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처음에 딴 애들을 못
그래?
됐어.
다 가져갈까요?
어.
제가, 제가.
야, 무거워, 야, 야 엄청나게 무거워. 그렇지. 이거 씨, 혼자 어떻게 들어야, 씨. 내려놔. 까서 넣으면 돼, 이제 오징어.
아.
줘.
완전 고기기름 두둑해가지고 더 맛있겠어요.
그렇지, 기름이 엄청나게.
네.
어. 오징어 잘라서 넣어버려.
이거 열 개나 있는데 열 개를 더 넣어요?
음.
와, 씨.
오징어 파티잖아.
네. 그럼 뭐 하죠?
서서.
에?
왜? 아, 네가 뭐 하냐고 물어봤잖아. 달궈지지. 예. 달궈졌을 때 간장으로 물리는 거야.
아, 그냥 안 넣고 저렇게 해서.
간장이 눌었던 데 있잖아. 예. 닦아내듯이. 이렇게 해서 이 향이 안으로 들어가. 고춧가루. 급양관님 맛보시라고 그래. 넣. 아직 아무것도 안 넣은 거예요.
네.
이게 여기가 어떻게 변하나를.
음. 벌써 근데 벌써 불맛 나가지고.
그렇지.
<laughs> 그
아, 근데 고춧가루 그 향이 확 난다. 그 약간 불.
아니 너무.
야, 이 곰탕이 국물 있는 곰탕이 아, 건더기가 있는 곰탕이었네. 채 있냐 채? 채 좀 갖고. 야, 일단 우리 술 한잔 생겼다.
어, 뭐야? 아. 술안주. 위험해, 위험해. 이러고 튀길게요. 튀기, 프라이맨. 멋있다. 이러고 튀길게요.
네가 알아서 튀겨. 어, 그래 그래. 어, 좋아 좋아.
어, 프라이맨, 프라이맨. I'm fryman. I'm fryman. 그럼 나는 일단 이 적은 양을 한번 튀겨볼게요. 그, 어, 잠깐만. 효인아, 효인아. 그, 어, 잠깐만. 효인아, 효인아. 그, 어, 잠깐만. 효인아, 효인아. 저, 저 그릇 좀 줄래? 맨 끝에 거. 어, 어, 어. 어, 어, 조졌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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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오, 씨. 오, 오, 씨.
너 검색하고 하라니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온도 한 번만 낮추고 갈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너무 오래 할 필요가 없고 넣고 얼마 안 있다 빼면 된다.
그죠? 네, 맞아요.
야, 다신 짬밥 욕하는 놈들 진짜. 이건 내 인생을 반성하는 프로야. 미안합니다, 진짜. 수많은 취사병 여러분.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토마토 그럼 착즙한 다음에 나오는 주스도 같이 모아요?
주스도 모으고
네.
양파 다진 거 몇 개?
세 개.
세 개. 그 다음에
너무 곱게 안 다져도 돼.
예.
머리. 아야, 너무 안 다져도 돼.
예.
중국 칼로 마늘 좀 땅 쳐갖고 굵게 좀 다져줄래?
빵 쳐서요? 어, 감사합니다.
자, 그 마늘 좀 줘. 마늘 좀 여기다 넣어줄래? 확 시원하게. 시원스럽게. 아우, 좋아요. 아이고, 시원하다. 야, 그래도 칼 쓰는 기계가 있으니까 편하다.
진짜.
질기지 대신. 그 대신 이게 푹 요리하긴 좋지.
모으면.
육즙이 강해서 맛있고. 아주 아름다워요. 와인 따개 어디 있지?
오, 아 근데 와인 오프너 없을 텐데? 그냥 칼로 해야 될 텐데?
야, 와인 오프너는 설마 안 갖고 다니지?
예.
와인 오프, 와인 오프너 있냐 혹시 와인 오프너?
아니요. 와인 오프너 없는데.
이거
와인 빨리 가주세요.
여기 있지 않아요? 없나?
도구 여기 여기 있던데? 여기 없나? 아, 여기 술이 안 되니까.
와인 좀 열어주세요.
이거는요?
이거, 이거 푹 하다가 이거 병 깨질까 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거를 위를 위에를 쳐줄 게 없나?
택도 없어.
아씨, 인터넷으로 찾아볼게요. 와유, 괜찮아? 와유. 왜 왜? 수고하셨어요, 형. 와인, 와인. 일단 한 병.
에이씨.
어, 이거 가려드릴게요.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안 튀었죠?
어, 안 튀었어.
부어. 아까 후라이팬 있었는데 어, 어 하지 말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거를 이렇게 쓸어.
사등분이요?
어, 쓸어서
네.
이렇게 뚜껑 닫아. 바닥에 깔기도 하는데 그렇게 깔면 너무 젖어서 완전 엉터리 될까 봐 옆으로 놓고. 근데 원래대로면 그걸 약간 살짝 프레, 팬, 팬에 구워서 옆으로 돌려놓는 게 낫긴 한데. 이렇게 해서 세, 세 판을 세팅해놔.
세 판이요?
어. 야, 님들아 봐. 감자 튀겨진 거.
밑에 도우처럼 깔아요?
그렇지.
그냥 치즈로 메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이거 어디서 파신 적 있으세요, 이거?
아니? <laughs>
한 적도 없으세요?
어. 한 적 없지.
저기로 다 넣어버려.
맛보고 싶어요.
이거 숟가락 닦은 거야.
예?
맛있지?
<laughs> 그 피자 위에 올리면 똑같은데요?
어.
<laughs> 맛있다.
야, 우리 후라이팬에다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피자판이 마침 있었냐?
<laughs> 이야. <laughs> 이거 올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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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치즈부터 올려야지.
아, 치즈.
네가 세팅 좀 해봐. 하나 보여줄게.
예. 어.
Everything is wrong since me and my baby parted. All day long I'm walking 'cause I couldn't get my
오, 두껍게.
어, 원 없이.
car started. Laid off from my job and I can't afford to check it.
오.
I wish somebody'd come along and run into it and wreck it. Come on. Since my baby parted, come on. I can't get started, come
이런 느낌.
아, 좋습니다.
on. I can't afford to check it. I wish somebody'd come along and run into it and wreck it. Everything is wrong since I've been without you. Every night I lay awake thinking about you.
넣어보자.
Every time the phone rings, sounds like thunder.
어, 잠시만요.
아이고,
Some stupid jerk trying to reach another number. Come on. Since I've been without you, come on.
하나 더.
Steady thinking about you, come on. Phone sounds like thunder. There's some stupid jerk trying to reach another number.
가끔 열어봐. 나 저 온도를 못 믿겠어서.
네. 대충 몇 분 정도 있다가 눌러볼까요?
뭐 네가 수시로 열어봐.
수시로요?
어. 오 분이 되게 막 시간 맞추기 어려워서.
우와야야야 으자자자 으아. 어, 형님 이거 안 썼는데?
아.
자, 투입할게요.
피자는
위에다가 그냥 올리면 되지 않아요?
그래도 되긴 되지만
그냥 상관없잖아.
생, 생을?
상관없어. 아, 생은 아니야.
근데 이거 생이 이미 돼 있는 거라서.
안 넣어도 맛있긴 하지만 아이씨 뭔가 까먹은 것 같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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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안 뺐다, 피자 안 뺐다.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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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아씨, 탔다.
어떡하냐? 봐봐.
아이고.
빵 잘라내면 될 수 있냐?
예.
잘라내. 가위로 빵 탄 데만 잘라봐. 잘 이발하듯이.
으.
야, 빵 잘라내면 그럴싸. 제일 제일 그럴싸하다, 야.
예, 제일 그럴싸하게 나왔어요.
가위로 빵 탄 데만 잘라봐. 잘 이발하듯이.
Bravo Figaro, bravo, bravissimo, a te fortuna, a te fortuna, a te fortuna non mancherà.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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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A te fortuna, a te fortuna, a te fortuna non mancherà. Sono il factotum della città, sono il factotum della città, della città, della città, della città.